네, 이번 어, 아포슬 특새 주제가 너무 좋습니다. 샤인이잖아요. 샤인이라는 그 단어 안에 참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빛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이 어둡고 악하다고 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어두울수록 빛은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 아포슬 공동체가 사실 코로나 이전에도 동일하게 지금처럼 역동적으로 사역을 했습니다. 지금과 동일한 마음으로 열정을 다해서 예배하고 교육과 훈련에 뛰어들고 선교와 전도에 힘썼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중간에 혹은, 혹은 코로나 이후에 많은 교회의 청년부가 어렵다 보니까는 아포슬이 전국적으로 더 유명해졌습니다. 사실 아포슬은 제 생각에는 코로나 이전이나 코로나 이후나 비슷한 것 같거든요. 하지만 세상은 더 악하고 어두워졌기 때문에 코로나 이후에 아포슬 공동체가 더 큰 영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전국에서도 청년들이 이렇게 새벽에 많이 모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이 어두워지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 안에 주님의 빛이 있다면 세상이 어두워질수록 그 빛은 더 밝게 빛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샤인이란 주제에는 하나님의 그 빛의 자녀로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책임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주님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는 우리가 깨끗해야 하죠. 순결해야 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의 진리의 빛, 영광의 빛을 비추는 것은 어려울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욕심과 죄악을 따르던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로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람은 뭐 우리의 전 인격, 우리의 모든 마음을 뜻하겠죠. 죄악을 따르던 우리의 마음과 인격을 버리고 진리 안에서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인격을 가지라는 뜻입니다. 이번 특새 주제처럼 빛을 비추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의 인격이 빛나야 합니다. 우리의 성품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거룩하심이 나타나서 그분의 빛을 비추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어떻게 우리의 인격이 빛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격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먼저 성격과 성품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언뜻 생각하면 뭐 성격이나 성품이나 다 비슷한 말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전에 보니까 성격을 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성질이나 품성이라고 정의하고 있고, 성품은 사람의 성질이나 됨됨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전적 정의는 뭐 크게 다른 것 같지 않은데, 사실 영어 단어로 보면 이 둘은 상당히 다른 개념입니다. 이제 성격, personality는 타고난 성향이고요. 이 타고난 성향은 사실 잘 바뀌지 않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엠비티아이로 이제 나타나는 성격이 있겠죠. 우리가 엠비티아이를 성격 검사라고 부르지 성품 검사라고 부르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내향적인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외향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내향적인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얻는 사람이고, 외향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에너지를 얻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 둘 중에서 어떤 성격이 더 좋은 성격일까요? 아, 이 질문은 잘못된 질문입니다. 외향적인 게 좋고 뭐 내향적인 게 안 좋고 그런 게 아니죠. 성격은 다른 것입니다. 제가 이번 설교 준비하면서 구글에서 엠비티아이를 검색해 봤더니 연관 검색어 중에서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엠비티아이 성격 더러운 순위. 아, 전문적인 뭐 내용 아니고요. 개인 블로그에서 주로 다뤘는데, 성격 안 좋은 사람 중에서 아, 죄송합니다, 티제이가 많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저희 티제이는 <laughs> 그래서 엠비티아이 유형 중에서 성격 더러운 순위를 매겼더라고요. 제가 그걸 쭉 읽고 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아, 이걸 읽은 내 시간이 아깝다. 아, 엠비티아이는 이 성격이 좋고 안 좋고를 따지는 성, 그 도구가 아닌데, 마치 뭐 딱딱한 사고형은 안 좋고 공감하는 감정형이 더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은 이건 잘못된 이야기죠. 엠비티아이는 성품이 아니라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아내는 이제 엠비티아이가 많이 비슷합니다. 어, 저희 둘 다 I예요. I. 내향적이죠. 쉬는 날 저희는 집에 가만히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laughs> 어디 안 나가고 집에 소파에 앉아서 같이 책 읽고 뭐 이야기하고 그런 거 좋아합니다. 저희가 이제 신혼 때 유럽 여행을 했습니다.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주로 현지 숙소에 있었는데, 체코 프라하에서는 한인 민박집에 한번 머물렀습니다. 프라하 시내에 아주 좋은 곳에, 좋은 위치에 괜찮은 숙박집이, 민박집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둘 다 내향적이니까요, 숙소에 오래 있었어요. <laughs> 천천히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식사한 이후에도 숙소에서 차를 마시면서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창밖을 보는 것만으로도 좋았거든요. 저희가 하도 안, 나, 안 나가니까 그 민박집 주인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 유럽에 와서 이렇게 밖에 안 나가는 사람 처음 봤다고, 좀 밖에 나가서 좀 구경 좀 하고 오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답했죠. 저희는 하루에 딱 한 군데만 구경하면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아, 그렇게 하면은 여기 볼 게 얼마나 많은데 다 못 본다고 얘기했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답했죠. 아, 괜찮습니다. 그러면 뭐 다음에 또 오면 되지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렇게 말한 지 십팔 년이 지났고 <laughs> 아직까지 못 가고 있네요. 아줌마 말씀이 맞았어요. <laughs> 어, 저와 아내는 이렇게 내향적입니다. 근데 뭐 사실 내향적이 좋은 것도 아니고 외향적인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성격, personality는 타고난 성향이고 사실 잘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엠비티아이가 자기 자신에 대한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팀 과제를 해야 되는데 엠비티아이 핑계 댈 수 없어요. 아, 미안한데 아, 나는 P라서 과제를 잘 할 수가 없어. 미리 제때 할 수가 없어라고 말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제때 과제 안 하면요, 거기에 따르는 벌점을 받아야 합니다. 회사 생활도 마찬가지죠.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핑계 댈 수 없습니다. 아, 저는 F라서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면 저 상처받아요 라고 회사에서 말해봤자 아무 소용없어요. 어느 누구도 우리의 감정을 헤아려주지 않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친절하지 않아요. 다들 일하느라 바쁘기 때문에 우리의 감정까지 챙겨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내 감정을 추스리고 다스려야 하는 사람은 나 자신입니다. 그 성격, personality는 타고난 성향이기 때문에 좋고 나쁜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성품, 캐릭터는 교육과 훈련으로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품에는 좋은 성품, 나쁜 성품이 있습니다. 좋은 성품은 어떤 성품일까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이지요. 위로하는 말을 하고 격려하는 말하고 다른 사람 비방하는 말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태어나면서부터 배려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기 때는 누구나 다 이기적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아기를 아주 이뻐하는 분이 계시다면 결혼해서 키워보시면은 아기가 얼마나 이기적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기 자신만 알고요, 누구의 감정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자기 것을 나눠줄지도 모릅니다. 부모의 교육에 의해서 아이가 배려하는 법을 배우죠. 그래서 아이가 잘못하면은 사람들이 아이를 욕하는 것이 아니라 누굴 욕하죠? 부모를 욕을 합니다. 부모가 제대로 가르치지 못해서 그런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모가 이제 말로도 아이를 가르칠 수 있지만 더 중요하게는 행동으로 아이를 가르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에게 규칙을 잘 지켜야 한다고 말을 하면서 정작 부모가 운전하면서 교통규칙을 잘 지키지 않으면은 아이는 혼란스러울 것입니다. 부모의 말과 부모의 행동이 다를 때 아이는 혼란스럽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 아이는 부모의 말이 아니라 부모의 행동을 보고 따라합니다. 그래서 부모의 행동처럼 성품 교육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아이가 부모의 행동을 보고 따라하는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 되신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마땅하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여러분도 알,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알든 알지 못하든 부모님의 모습을 사실 많이 따라가게 됩니다. 우리에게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가장 크게 보여주신 분이 부모님이시거든요. 저희 부모님은 다른 사람에게 나누고 베풀어 주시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맛있는 음식이 생기면 혼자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 드십니다. 그 모습을 많이 보고 자랐기 때문에 저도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베풀어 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부모님을 보고 배운 것이지요. 제가 이제 동신교회 담임 목사가 되고 나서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이제 두, 두 번 있습니다. 두, 두 경우가 있는데, 첫째는 지금처럼 설교할 때이죠. 열심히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말씀을 나눌 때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두 번째는 식사를 대접할 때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담임 목사에게는 목회활동비라는 예산이 있어서 교회를 대표해서 사람들을 만나고 식사를 대접할 수 있는 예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수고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분들 격려하고 하는 것이 담임 목사의 책임이지요. 모든 성도들을 다 이제 대접할 수는 없지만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시는 분들, 뭐 주차 봉사를 위해서, 주방 봉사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들 섬기는 것이 저의 책임입니다. 혹은 뭐 여름 수련회, 뭐 단기 선교를 다녀온 교역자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는 것도 제가 너무너무 기뻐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저에게 식사 대접을 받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우리 교회 교역자가 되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맛있는 음식을 대접받을 때가 좋을까요? 아니면 그것을 대접할 때가 좋을까요? 어, 대접받는 것보다 대접할 때가 훨씬 더 기분이 좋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닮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어, 누가복음 육 장에 보면 예, 산상수훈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을 해라. 어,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해라 말씀 나오면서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딱 한마디로 정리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아멘. 우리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우리도 자비로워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핵심은 사랑입니다. 사랑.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닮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예수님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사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랑을 받아본 사람만이 사랑을 할 수 있다는 뜻이기 때문이지요. 어, 여러분, 사람이 자기가 받아보지 못한 것을 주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격적인 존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이 인격적인 존중을 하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따뜻한 격려를 받아보지 못한 사람이 따뜻한 위로의 말을 하는 것 정말로 어려운 일이에요. 혹시 여러분 뭐 교수님이나 어떤 선배나 어르신들 중에서 되게 무뚝뚝하신 분들 있잖아요. 무뚝뚝, 아, 왜 이렇게 저분은 무뚝뚝할까 생각할 때 그분의 어린 시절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단 한 명이라도 그분에게 따뜻한 말을 한 적이 있었다면 그분도 따뜻한 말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분은 한 번도 그런 것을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따뜻한 말을 하는 것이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저는 전 세계 여러 나라에 살아봤습니다. 뭐 미국에도 살아보고 유럽에도 있어보고 아프리카에 있어보고 제가 전 세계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제가 정말로 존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저는 학벌이 좋다고 존경하지 않고요, 뭐 능력이 출중하다고 존경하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로 존경하는 사람은 자기가 받았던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주는 사람입니다. 나는 힘든 가정에서 태어나서 힘들게 살았는데 내 아이에게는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부모님으로부터 따뜻한 사랑 받아본 적 없는 것 같은데 내 아이에게는 따뜻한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정말로 존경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우리 부모님 세대를 아주 존경합니다. 여러분, 우리 부모님 세대는 비상식적인 시대를 사셨습니다. 제가 어제 주일 설교에서도 언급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그 당시도 상당히 비상식적인 시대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과거를 미화하는 경향이 있는데 막상 그 시절 이야기를 해주고 사진 보여주고 돌아가겠냐고 하면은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가 얼마나 비상식적인 시대였냐면 시내버스 안에서 담배를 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시내버스 안에서 담배를 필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회사에서, 식당에서 여성에게 희롱을 막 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여성에게 말 한마디 잘못해도 성희롱으로 고소당할 수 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도 여러 가지 희롱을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는요, 너무너무 비상식적인 세대를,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자녀들에게는 그런 시대를 물려주지 않으려고 노력하셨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십일 세기 지금 기준으로 부모님을 판단할 때가 있는데 저는 그것은 정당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십일 세기 기준으로 이십 세기를 판단하는 것은 공정하지 않아요. 이십 세기 기준으로 이십 세기를 판단해야죠. 지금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기준으로 우리 윗세대를 함부로 판단하는 것은 사실 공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이 거쳐온 시대는 우리의 시대와 다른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당연하다고 느끼는 이 상식을 우리 어르신 세대는 누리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면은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다른 분들을 다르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분의 세계에서 그분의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아, 그분의 행동이 왜 이런지 조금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에요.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이 사랑하는 것 정말 힘든 일입니다. 너무너무 어렵죠. 하나님도 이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먼저 거하고 그 다음에 다른 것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육과 훈련받고 선한 일 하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뭐 을장가장 하는 거 다 좋은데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진정한 사랑인지 무엇인지 알 수 있고 사랑의 힘이 무엇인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희생을 알아야 합니다. 그 사랑과 희생이 얼마나 놀랍고 아름다운지 깨달을 때 그때 우리 역시 주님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팀 켈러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은 이것이다. 우리는 우리가 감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흠이 많고 죄가 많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우리가 감히 바라는 것보다 훨씬 더 사랑받고 용납받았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나는 훨씬 더 더럽고 훨씬 더 죄가 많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어둠 가운데 있을 때는 내 죄가 얼마나 더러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빛 가운데 나와야지, 주님의 진리의 빛 가운데 나와야지 그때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빛 가운데 거하라 말씀하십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우리가 감히 바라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사랑과 용납을 받았습니다. 나같이 더럽고 악하고 날마다 주님을 배반하는 그 죄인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모릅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그 예수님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희생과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사랑이고 또 하나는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전자를 self-seeking love라고 하고 후자를 self-giving love라고 말할 수 있죠. 나 자신을 구하는 사랑 아니면 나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 둘 중에 무엇이 진짜 사랑일까요? 두 번째이죠. 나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나 자신을 희생하고 포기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랑을 할 줄 모르면 아직 결혼하면 안 됩니다. Self-giving love, 나 자신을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아직 모르면요, 그런 사람은 아직 결혼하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은 결혼하는 순간부터 상대방과 싸우게 되기 때문이죠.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결혼한다? 나를 섬겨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결혼한다? 옳지 않습니다. 내가 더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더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나를 도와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부부관계가 아닙니다. 이런 식의 결혼 생활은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섬김을 요구하는 부부관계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을 위한 희생이 없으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나의 모든 것을 기쁘게 내어줄 수 있는 사랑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을 위해서 기쁨으로 대가를 치를 수 있는 그러한 관계입니다. 동신교회 담임 목사가 되면서 제가 포기한 것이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있는데 우리 교역자들한테는 이야기해 줬습니다. 어, 저는 담임 목사가 되면서 유럽 축구를 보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저도 이십오 년 넘게 유럽 축구를 봤기 때문에 나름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아프리카 부룬디 선교사로 있을 때 제일 좋았던 점 중에 하나가 뭔지 알아요? 아프리카하고 유럽하고 시차가 똑같아요. 우리가 유럽 축구 보려면 새벽에 봐, 우리 형제님들 맞죠? 새벽에 일어나서 봐야 되는데 아프리카 있을 때는 실시간으로 저녁 일곱 시, 저녁 여덟 시에 딱 축구 볼 수 있어서 그때 참 좋았습니다. 근데 제가 담임 목사가 되면서 포기한 게 있는데 유럽 축구를 실시간으로 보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왜냐면 축구 보려면 밤늦게 보거나 새벽에 봐야 되잖아요. 그 보려면 새벽 기도와 다른 설교 준비에 방해가 됩니다. 지난번에 우리 아시안컵 했잖아요. 저 한 경기도 안 봤습니다.
어, 언제까지 안 볼 거냐면 은퇴하는 날까지, 앞으로 이십육 년 남았네요. <laughs> 이십육 년 동안 유럽 축구 안 보기로 했습니다. 대신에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하이라이트 요즘 잘 나오잖아요. 십 분짜리 하이라이트 보고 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를 포기한다는 것이 있어서 그래도 감사한 마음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Self-seeking love가 아니라 self-giving love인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사랑입니다. 이러한 사랑을 우리가 실천할 때에 우리도 주님의 마음과 성품을 닮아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정한 사랑은 우리를 두려움에서 해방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고 받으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나를 짓누르던 긴장감, 걱정, 염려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은 아무런 조건이 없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타락한 세상에서는 사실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모든 사랑에는 이유가 있고요, 조건이 있습니다. 외모가 예뻐서, 학벌이 좋아서, 회사가 좋아서, 돈이 많아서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에는 이유가 있고 조건이 있습니다. 그런 세상에서 사랑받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조건을 갖추고자 노력합니다. 물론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직장 가는 거 나쁜 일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무언가를 성취해서 사랑을 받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닙니다. 무언가를 성취해서 사랑을 받았다, 그러면은 내가 실패할 때는 그 사랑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우리는 점점 비현실적인 그런 시대, 그렇게 변해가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십 대 소녀들은 하나도 뚱뚱하지 않은데 자기를 보면서 뚱뚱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들의 비교 대상은 아이돌 가수였습니다. 아이돌 가수에 비하면 나는 살이 쪘으니까 다이어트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한창 커야 될 아이들이. 근데 아이돌 가수는 비현실적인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하고 비교하지 말라고 해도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육각형 인간이란 말 들어보셨지요? 이거는 사실 결혼 정보 업체에서 하는 말인데 외모, 성격, 학력, 자산, 직업, 집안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람을 뜻합니다. 원래 육각형 그래프는 축구선수 능력치 표현하는 거잖아요. 우리 형제들 다 아시죠? 축구선수 스피드, 체력, 패스, 슈팅, 공격, 수비 능력을 육각형 그래프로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현존하는 어떠한 선수도 이 육각형 다 갖춘 선수 없습니다. 이 중에서 두세 가지만 뛰어나도 아주 훌륭한 선수입니다.
프로 선수 중에서도 육각형 능력이 없는데 일반인이 육각형 인간이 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미지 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마치 육각형 인간이 존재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완벽한 인간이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이 있는 것이죠. 이런 압박감은 옳지 않습니다. 완벽해야만 한다는 그 생각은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 완벽하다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완벽해야 한다는 그 불가능, 거짓말을 믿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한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의 애덤 그랜트 교수는 완벽주의자들이 저지르는 실수를 세 가지로 이제 지적했습니다. 첫째로 중요하지 않는 세부 사항에 집착합니다. 둘째로 실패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과 어려운 과제를 회피하고자 합니다. 셋째로 실수하면 자신을 비하하느라 바빠서 실수로부터 배우지 못합니다. 여러분, 완벽주의자들은 작은 것 하나에 집착합니다. 백 가지가 좋아도 작은 것 하나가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말합니다. 또한 완벽주의자들은 모든 종류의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실패하지 않을 만한 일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실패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배울 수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운다 하는 말은요, 그 과정에서 반드시 실수와 실패를 경험한다는 뜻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가 두려워서 내가 놓쳐버린 그 기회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링컨은 대통령이 되기 전에 여섯 번이나 선거에서 낙선했습니다. 실패하고 실패하고 또 실패했습니다. 실패할 때마다 링컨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실패할 때마다 나는 실패에 담긴 뜻을 배웠고 그것을 징검다리로 활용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완벽해야 한다는 그런 강박을 버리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여전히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깨달아야지 진정으로 우리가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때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자유를 누린 사람만이 빛나는 인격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빛나는 인격을 가질까? 가장 완벽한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세상의 판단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이고, 세상이 뭐라고 해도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이런 삶을 살 수 있을까? 가장 완벽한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지난 토요일에 뭐 우리 교회 커플 주례를 하고 왔습니다. 우리 교회 커플들 특징이 있어요. 아, 신랑들이 너무 착해가지고 신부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신랑이 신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제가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부의 얼굴이 빛나고 있었어요. 아, 진정한 사랑을 받을 때, 영원히 변하지 않는 사랑을 받을 때 사람의 얼굴이 빛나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타고난 성격, personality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성품, 캐릭터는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 아버지의 참된 사랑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참된 자유를 얻을 줄로 믿습니다. 이번 아포슬 특새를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그 사랑을 체험해서 여러분의 인격이 환하게 빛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